그래서 희년이라고 하는 말을 히브리 원어로 우리는 요벨이라는 말을 씁니다. 이 요벨이라고 하는 것은 나팔 소리라는 말이에요. 나팔 소리. 나팔 소리와 함께 희년이 선포되는 겁니다. 또 가져오다라는 뜻이 있어요. 우리가 새기게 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희년을 선포함으로써 나팔 소리와 함께 너희는 희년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이 희년을 선포하는 것이 어떤 영향이 있느냐? 우리는 그럼 희년이 어디서부터 비롯됐는가? 물론 하나님께서 제정하셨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유대인은 일주일에 하루 쉬는 날을 안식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거예요. 또 7년마다 1년씩 안식년을 갖게 되어져 있는데 그 안식년이 7번째 오는 해. 그래 7, 7이 49. 그러면은 49년째가 안식년이에요. 그리고 49년이 지난 그 다음에 50년 되는 해를 가리켜서 우리는 희년이기 때문에 희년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희년을 선포하라.
2026년 1월 11일입니다. 새해에 세웠던 계획들 벌써 조금씩 희미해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혹시 요즘 이런 생각하지 않으세요? 나 진짜 열심히 살고 있는데 왜 이렇게 마음 한구석이 텅 비었을까? 혹은 뭐 오랫동안 믿어온 신념이 있는데 왜 내 삶은 조금도 나아지는 것 같지가 않지? 마치 모든 희망이 다 사라지고 바싹 마른 뼈만 남은 것 같다. 이런 기분이 드신다면 오늘 저희 이야기가 좀 특별하게 다가올 겁니다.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가 있는데요. 바로 평택 순복음교회 강헌식 목사님의 설교입니다. 희년을 준비하고 기대하라는 제목인데 마침 이 교회가 1976년에 세워져서 올해로 창립 50주년을 맞았다고 해요.
아, 50주년이요?
네. 그래서 희년이라는 걸 선포했는데 이 고대의 종교 개념이 오늘날 번아웃을 겪는 우리 삶에 어떤 해법을 제시할 수 있을지 그 점을 한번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바로 그 지점인 것 같아요. 오늘은 그냥 어떤 종교적 가르침을 전달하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좀 침체에 빠진 당신에게 완전한 리셋이라는 아주 강력한 아이디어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이 될 겁니다.
맞습니다. 자, 그럼 이 메마른 골짜기에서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을지 그 흥미로운 해답을 함께 찾아보시죠.
자, 이 자료가 아주 강렬한 이미지로 시작을 해요. 구약성경 에스겔서 37장에 나오는 환상이거든요.
네.
신이 선지자 에스겔을 마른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로 데려가는 장면인데 여기서 그냥 마른 뼈가 아니라 심히 말랐다는 표현이 중요해요.
네. 맞아요. 심히 말랐다.
네, 이건 그냥 좀 힘든 상태가 아니라 뭐랄까 살아날 가능성이 0.001%도 없어 보이는 완전한 절망 그 자체를 상징하는 거죠.
그쵸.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되는 바로 그 지점에서 신이 질문을 던져요. 이 뼈들이 다시 살아날 수 있겠느냐?
아,
이건 사실 논리적인 질문이 아니잖아요. 상식적으로는 불가능하니까. 자료에서도 이걸 비유하는데 마치 단단한 벽을 보고 이 벽이 움직일 거야 라고 믿으려는 것과 같다고 설명합니다.
그러네요.
어쩌면 이게 우리가 어떤 거대한 문제 앞에서 느끼는 감정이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이건 절대 해결 안 돼 하고 스스로 그냥 선을 그어버리는 거죠.
맞아요. 이 빚은 절대 못 갚아. 이 병은 절대 안 나. 뭐 깨진 관계는 절대 회복 안 돼. 이런 거요. 근데 선지자 에스겔의 대답이 정말 의외예요.
네, 그렇죠.
Yes나 no가 아니라 주님께서 아십니다. 라고 답을 해요. 이건 사실상 제 머리로는 답이 안 나옵니다. 제 판단과 경험을 모두 내려놓겠습니다. 이런 뜻이잖아요.
정확합니다. 내 이성과 한계를 인정하고 그 통제권을 넘기는 순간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오늘 우리가 깊이 파고들 핵심 키워드, 희년, 영어로는 jubilee가 등장하는 거죠.
절망의 한가운데서 제시되는 아주 파격적인 해법이군요.
네.
희년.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낯선 단어일 거예요. 저도 이번에 자료 보면서 처음 제대로 알게 됐거든요. 이게 대체 뭐길래 마른 뼈를 살릴 해법이 된다는 걸까요?
희년의 어원부터 살펴보면 이게 정말 재밌습니다. 히브리어로 요벨인데요.
요벨이요?
네, 요벨. 가장 핵심적인 뜻은 숫양의 뿔 또는 그 풀로 만든 나팔 소리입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이 나팔을 아주 크게 불어서 희년의 시작을 온 나라에 알렸어요. 그러니까 희년이라는 단어 자체에 자유와 해방을 알리는 축제의 팡파르, 이런 이미지가 담겨 있는 셈이죠.
아, 뭔가 시작을 알리는 소리군요.
그렇죠. 동시에 가져오다, 원래 상태로 되돌리다 이런 의미도 있고요.
나팔 소리와 함께 모든 것을 원래 상태로 되돌린다. 개념은 좋은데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 건가요?
성경의 율법에 따르면 7년마다 돌아오는 안식년이라는 게 있습니다. 땅을 쉬게 하는 해죠.
근데 이 안식년이 7번 지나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50년째 되는 해가 바로 희년입니다.
아, 7 곱하기 7 해서 49. 그 다음에군요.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건 49년째 안식년에 이어서 50년째 희년까지 무려 2년 연속으로 모든 농사를 멈추고 땅과 사람이 완전히 쉬라고 명령했다는 점이에요.
잠깐만요. 2년 동안 농사를 짓지 말라고요? 아니, 고대 농경사회에서 그건 그냥 굶어 죽으라는 말 아닌가요? 국가 경제가 마비될 수도 있는 이야기 같은데요.
그렇죠.
상식적으로 너무 비현실적으로 들려요.
바로 그 비현실성이 희년의 핵심입니다. 인간의 계산과 상식을 뛰어넘으라는 요구니까요. 너희의 생존은 너희의 노동력이 아니라 내가 책임진다. 이런 신의 선언인 셈이죠.
와,
자료에서도 장릿쌀 이야기를 예로 들어요. 과거 보릿고개 시절에 가을에 갚기로 하고 비싼 이자로 여름에 쌀을 빌려 먹던 걸 생각하면 2년간의 휴농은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죠.
그렇죠. 것 말고 또 다른 게 있었을 것 같아요.
네, 크게 세 가지 핵심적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첫째는 방금 말씀드린 완전한 안식이고요. 둘째는 토지 무르기입니다. 가난 때문에 팔았던 땅을 50년째가 되면 아무 조건 없이 원래 주인에게 공짜로 돌려주는 거예요.
공짜로요?
네, 무상으로요. 셋째는 노예 해방입니다. 빚 때문에 다른 사람의 종이 되었던 사람들이 모두 자유인이 돼서 가족에게 돌아가는 거죠.
땅을 공짜로 돌려주고 모든 빚을 탕감하고 노예를 해방한다. 이건 거의 사회혁명 수준인데요. 아니, 49년 동안이나 부려먹던 노예를 희년이 됐다는 이유만으로 그냥 풀어줘야 한다면 주인 입장에서는 엄청난 손해잖아요. 이게 실제로 지켜졌을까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사실 많은 역사학자들은 희년제도가 율법에 기록된 뭐랄까 이상적인 사회 원칙이었을 뿐 역사적으로 완전히 그대로 시행된 적은 거의 없었을 거라고 봐요.
아, 역시.
그만큼 인간의 이기심과 기득권을 내려놓기가 어렵다는 방증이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이상 자체입니다. 이 제도의 바탕에는 모든 땅과 모든 사람의 진짜 주인은 신이다. 너희는 잠시 빌려 쓰는 관리인일 뿐이다라는 신앙 고백이 깔려 있거든요.
그렇군요.
그래서 인간의 계약이나 계산보다 신의 명령이 우선한다는 걸 50년마다 한 번씩 상기시키는 거죠.
이상과 현실의 괴리는 있었겠지만 그 정신만큼은 정말 파격적이네요. 예를 들어 희년이 되기 1년 전에 종이 된 사람이나 49년 동안 고생한 사람이나 희년의 나팔이 울리면 똑같이 자유를 얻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불공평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바로 그게 은혜의 개념이라는 게 이 자료의 설명입니다. 인간의 공로나 자격, 계산을 완전히 무시하는 거죠. 그래서 자료에서는 희년을 은혜의 재출발 신호라고 표현해요. 우리 인생의 모든 실패 기록, 빚, 상처를 그냥 리셋 버튼 누르듯 싹 지워버리고 모두를 똑같은 출발선에 다시 세워주는 겁니다.
와, 리셋 버튼.
네, 굉장히 급진적인 재분배와 평등 사상이라고도 볼 수 있죠.
알겠습니다. 구약시대의 희년이라는 제도가 어떤 건지는 이해가 됐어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수천 년 전에 이 낡은 제도가 2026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 걸까요?
이 설교 자료는 그 연결고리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찾습니다. 안식일과 희년 같은 구약의 모든 제도가 가리키고 있던 최종 목적지, 그 완성된 실체가 바로 예수라는 거죠.
그 부분을 좀 더 쉽게 풀어주실 수 있나요? 신학적인 개념이라 약간 어렵게 느껴지네요.
물론이죠. 희년의 핵심이 해방과 회복이잖아요.
네, 그렇죠.
이 자료에 따르면 예수의 십자가에서의 죽음과 부활이 인류를 위한 영적인 희년 선포 그 자체였다는 겁니다. 희년이 사람들을 빚과 노예 상태에서 해방시켰듯이 예수는 인간을 죄책감, 가난의 저주, 질병, 죽음의 공포 같은 근원적인 속박으로부터 해방시켰다는 해석이죠.
아,
자료에서 인용한 로마서 8장 2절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라는 구절이 바로 그 의미입니다. 여기서 죄와 사망의 법은 마치 중력처럼 우리를 계속 아래로 끌어당기는 부정적인 힘, 벗어날 수 없는 인간의 한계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네.
그런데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는 새로운 원리가 이 중력을 거슬러 우리를 자유롭게 했다는 선언인 셈이죠.
아하. 그러니까 구약 시대에는 50년에 한 번씩 외부적인 제도를 통해서 빚이나 토지를 리셋했다면 이제는 예수를 믿음으로써 각 개인의 내면에서 언제든지 그 영적 희년, 즉 완전한 리셋과 해방을 경험할 수 있게 되었다. 이런 의미로군요.
정확히 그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50년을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 개념을 실제 현실에 적용한 사례가 있을까요? 말은 좋은데 너무 추상적으로 들릴 수도 있거든요.
마침 이 설교를 한 평택순복음교회에서 아주 흥미로운 시도를 했더라고요. 이 교회에는 원래 교회에서 중요한 직분을 맡으려면 제자훈련이라는 과정을 반드시 이수해야 하는 규정이 있었답니다.
잠깐만요. 제자 훈련이 뭔가요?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네. 일종의 집중적인 신앙교육 그리고 훈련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독교 교리를 배우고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등을 심도 있게 공부하고 훈련하는 과정이죠. 보통 수개월 이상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 규정 때문에 문제가 좀 생겼대요. 신앙은 정말 좋은데 직장이나 개인 사정 때문에 시간 내서 훈련을 다 마치지 못한 사람들이 많았던 거죠. 그래서 이들이 교회에서 어떤 역할도 맡지 못하고 주변인으로 머무는 일종의 정체 현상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능력과 열정은 있는데 훈련 미이수라는 어떤 율법적인 잣대 때문에 기회를 얻지 못하는 상황이었군요.
그쵸. 그런데 이번에 50주년 희년을 선포하면서 이 규정을 파격적으로 바꾼 겁니다. 앞으로 훈련을 성실히 받겠다는 약속만 하면 훈련을 다 마치지 않았더라도 직분을 주기로 한 거죠. 더 많은 사람이 섬김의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문턱을 낮춘 겁니다.
와, 그게 바로 희년 정신의 현대적 적용이네요.
빚을 탕감해주고 노예를 풀어주는 것처럼 훈련을 다 마쳐야 한다는 일종의 자격 조건을 탕감해주고 나는 자격이 없어 라는 생각에 묶여있던 사람들을 해방시켜준 셈이니까요.
네, 규정이나 율법보다 사람을 살리는 은혜를 앞세운 거네요. 네, 바로 그 점을 자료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희년은 단순히 과거의 제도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과 공동체 안에서 율법주의적인 태도를 넘어서는 은혜의 원리로 적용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구체적인 사례인 거죠.
그렇다면 이제 이 이야기는 개인적인 차원으로 넘어오게 되겠네요. 교회라는 공동체를 넘어서 나의 삶에서 이 희년을 어떻게 경험할 수 있는가? 이 자료는 어떤 구체적인 행동을 요구하나요?
아주 구체적이고 적극적인 행동을 요구합니다. 바로 네 입으로 직접 선포하라 라는 거예요.
선포하라.
네, 이건 그냥 긍정적인 말을 하라는 수준이 아닙니다. 처음에 이야기했던 에스겔의 환상으로 다시 돌아가는데요. 신은 에스겔에게 마른 뼈들을 향해 직접 말하라고 명령합니다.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생기가 너희에게 들어가 살아나리라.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내 문제의 주체가 되어서 그 문제를 향해 명령하라는 거군요. 가난은 떠나라, 질병은 물러가라, 이런 식으로요. 사실 이런 방식이 낯선 분들에게는 좀 주술적으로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에서도 중요한 전제를 이야기해요. 이건 내 의지나 긍정의 힘으로 외치는 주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기도를 통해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한다고 강조하는데요.
성령 충만이라는 단어도 설명이 필요하겠네요.
네, 이걸 비종교적인 언어로 풀어보자면 내 안에 작은 자, 에고의 힘이 아니라 나를 넘어서는 어떤 거대한 힘, 신적인 에너지와 연결된 상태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힘에 의지해서 선포할 때 내 말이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창조적인 능력을 갖게 된다는 거죠.
아,
즉, 선포의 주체가 나가 아니라 내 안에 신적인 능력이 되는 겁니다. 마른 뼈에 생기가 들어가는 기적은 인간 에스겔의 능력이 아니라 그의 입을 통해 선포된 신의 말씀의 능력으로 일어났다는 해석과 같아요.
그렇군요.
오늘 당신이 불어야 할 희년의 나팔소리, 요벨이 바로 그 선포라는 거죠.
내 힘이 아니라 더 큰 힘을 빌려서 나를 묶고 있는 문제들을 향해 자유를 선언하는 행위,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군요. 이제 슬슬 마무리로 가고 있는데요. 이 설교는 어떤 메시지로 끝을 맺나요?
아주 강력한 선언으로 마무리됩니다. 2026년은 당신의 해가 될 것입니다. 이건 막연한 희망사항이 아니라 믿음으로 붙잡고 쟁취해야 할 약속이라는 점을 강조해요.
쟁취해야 할 약속이라 가만히 기다리는 게 아니라 적극적인 태도가 필요하다는 뜻이겠네요.
그렇습니다. 성경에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는 구절이 있는데 여기서 침노라는 단어가 좀 과격하게 들리지만 그만큼 강력한 열망과 적극적인 노력을 의미합니다.
네.
신의 은혜 역시 그냥 주어지기만 기다리는 수동적인 사람이 아니라 간절히 사모하고 찾아 나서는 사람에게 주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설교에서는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권면을 해요. 뒷자리 신자가 되지 말고 앞자리 신자가 되십시오.
뒷자리 신자, 앞자리 신자. 이것도 일종의 은유겠군요. 어떤 의미인가요?
네, 교회의 예배를 예로 든 건데요. 보통 은혜를 사모하고 집중하는 사람들은 앞자리에 앉으려고 하고 좀 더 수동적이거나 구경꾼 같은 태도를 가진 사람들은 뒷자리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이걸 확장해서 삶의 모든 영역에서 방관자나 구경꾼으로 머물지 말고 축복의 중심부로 은혜의 맨 앞자리로 나아가려는 적극적인 태도를 가지려는 촉구입니다. 마음가짐과 자세부터 바꿔야 한다는 거예요.
결국 희년이라는 거저 주어지는 선물조차도 그것을 받겠다고 결단하고 손을 뻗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다는 말이군요.
당신의 2026년이 마른 뼈에 생기가 돌아 큰 군대를 이루는 그런 희년이 되기를 바란다는 축복으로 자료는 끝을 맺습니다. 오늘 우리는 희년이라는 고대의 개념을 통해서 내 힘으로 아등바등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을 멈추고 신이 주시는 무조건적인 회복과 은혜를 받아들이는 것에 대해 이야기 나눴습니다. 그 시작은 나를 묶고 있던 오래된 문제들을 향해 이제 그만하라, 자유를 선포하는 것이었고요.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 이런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요? 오늘 자료는 주로 내가 어떻게 희년의 은혜를 받을 것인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잖아요.
네, 그랬죠.
그렇다면 관점을 바꿔서 이번 주에는 당신이 다른 누군가에게 희년이 되어주는 건 어떨까 하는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당신 주변에 꼭 돈 문제가 아니더라도 감정적인 빚이나 관계의 빚에 묶여서 힘들어하는 사람은 없나요? 어쩌면 당신이 먼저 그 사람의 아주 작은 빚이라도 탕감해주고 용서와 자유를 선포해줄 수 있는 첫 번째 사람이 되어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내가 먼저 누군가의 요벨, 즉 희년의 나팔이 되어줄 때 내 삶의 문제들도 풀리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